한국이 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은 나라라는 것을 거기 가서 느꼈어요. 한국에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알렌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팔십오 년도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가 들어오고, 그러면서 한 삼십 년 동안에 이십 세기 초까지 대략 이천오백 명가량의 외국인 선교사들이 한국에 들어왔어요. 그때는 비행기도 없었고 배 타고 와야 되고, 미국 동부나 영국이나 호주에서 한국을 오려면 그게 일정이 보통 오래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리 빨리 와도 삼, 사 개월, 좀 오래 걸리면 육 개월 이상 걸리는 일정으로 인터넷도 없고 전화도 없고 전기도 없는 그 시절에 이천오백 명이나 되는 선교사님들이 왔다는 거는 그 당시에 세계 선교의 지도를 만일에 그려놓고 본다 그러면 그 조선이라는 인구 기껏해야 천만 명, 천오백만 명 정도 되는 조선 인구에 이천오백 명의 선교사들이 쏟아져 들어왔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 맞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당시로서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 중국이나 인도나 이런 데 선교사들이 많이 갔지, 조선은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르는 나라였고 그랬는데 이렇게 많은 선교사들이 올, 그리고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십 년 이상의 장기로 계셨더라고요. 그분들이 와서 많이 한 게 학교 선교 그리고 병원 선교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한 삼십여 개 이상의 선교 병원들이 생겼고, 현존하는 선교 병원들도 한 여남여 개가 되더라고요. 제가 헤브론 병원 시작하면서 이게 도대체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뭐 간단하게 며칠 진료만 하고 이러고 약 주고 돌려보내고 이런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우리가 적어도 십 년, 이십 년 장기로 이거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그림을 그려가야 되는 걸까? 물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고 그걸 따라가야 되지만, 그래서 공부를 좀 했죠. 모델 되는 선교병원들이 있으니까, 아, 이게, 어, 선교병원이 결국 비슷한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되고 많이, 많이 참고가 됐어요. 그러면서 헤브론 병원을 해왔는데, 겉으로 봐서는 건물도 번듯해졌고 제법 사이즈도 커졌고 간호대학도 제법 번듯한 그런 간호대학 건물도 갖고 있고, 거기서 활발하게, 나름대로는 활발하게 진료도 이루어지고 수술도 이루어지고 학생들 교육도 이루어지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어, 아직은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넘어야 할 산도 많고 그동안에 어, 어려운 일도 사실은 굉장히 많았거든요. 의사라고 앉아서 진료실에서 진료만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캄보디아 정부 관계자들하고 그분들의 협조를 또 받아야 되고 우리가 또 그분들하고 잘 협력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우리 캄보디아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하고는 정서상으로 굉장히 많이 달라요. 사실 캄보디아는 동양이고 불교권이니까 어, 비슷하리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니에요. 굉장히 다른 걸 알았어요. 프랑스 지배를 한 백 년 가까이를 받다 보니까 우리보다 더 많이 서구화돼 있고 사고방식도 완전히 다른 거예요. 원래는 굉장히 건강했었어요. 병원에 입원해 본 일이 없었어요. 수술대 누워본 일도 없는데 육십이 지나면서부터 이제 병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협심증이 와가지고 또 심장에 이제 스텐트를 넣어야 되는, 그 스텐트 넣으려면 아주 커다란 혈관 조영 장치가 이제 설치가 돼야 되고, 그때가 이제 마침 헤브론 병원에 심장센터 만든다고 그 기계를 설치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물론 새 기계도 아니고 중고 기계였지만 저희 학생 때는 없었던 기계고 이제 막 알아가는 중이었는데 제가 스텐트 시술을 받게 됐죠. 그래서 스텐트 시술을 받으면서도 저는 두리번거리면서 어떻게 하나 이거를, 그게 또 궁금해가지고 그랬는데 시술하는 의사가 아내한테 얘기하기는 중요한 심장혈관이 구십 퍼센트가 막혀갖고 까딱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선교 보고하러 가끔씩 한국에 들어오곤 했었는데 운전해서 전주를 갔다 오는데 눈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운전대를 맡기고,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안과를 소개를 받아갖고 갔더니 망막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망막은 아주 얇은 필름 같은 막입니다. 눈 뒤에 있는 상이 거기에 맺히는 그런 자리가 망막이거든요. 이 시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데인데 황반이 있는 데까지 망막이 떨어져 나가면 시력이 없어져요. 실명이 되는 거죠. 그 직전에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머전시로 그날 당일 바로 입원해서 수술을 했고, 그때 잘 붙었어요. 그런데 한 사 년, 오 년이 거의 돼가는데 또 암이 또 생긴 건데 늦게 발견이 돼가지고 어려울 거라고 신앙심도 아주 좋은 그런 후배가 주치의를 맡아서 수술을 해줬는데, 헤브론 병원을 잘 알고 저를 잘 아니까 수술할 때 막 울면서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술 후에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과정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올 봄부터는 이제 다시 사람들도 좀 만나고 치료를 위해서도 그렇고 코로나를 때문에도 한 이 년 육 개월을 캄보디아를 못 갔어요. 너무 가고 싶고 그래갖고 지난 오월 달에는 주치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몰래 갔다 왔죠. 갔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캄보디아 친구들이 이제 제가 아픈 걸 아니까 그러고 기도를 많이 했었는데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너무 반가워하고 그랬었던 시간이 있고, 이게 어떤 개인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런 병원, 선교병원이 아니고 이제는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런 병원이 돼야 되지 않을까. 처음부터 꿈꿔왔던 현지인 이양까지 어떻게 이거를 단계를 밟아 나가야 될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선교병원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말자. 병원이 자꾸 커지다 보면 아무래도 재정적인 압박을 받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나 긍휼히 여기는 마음보다는 자꾸 이제 그런 압박을 받고 쫓기는 그런 입장이 되니까, 연령상으로는 뭐 내년이 은퇴지만 그거는 우리 총회가 정한 은퇴고, 현장에서는 아마 몇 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계획을 의논하고 시스템을 좀 더 공고히 하고 지속 가능한 병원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 더 좀 같이 많이 의논하고 그 후에 은퇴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예. 예.